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7번째를 알아보겠습니다. 캐나다 밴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 학회 Western Section WSAUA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iScissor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IE multilayer 박리법을 발표하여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수술 기법은 현재 3M 확대술이 자연스러운 형태와 촉감을 유지하는 데 있어 중요한 필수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LJ비뇨기과의 이주형, 장수연 원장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신촌 세브란스 병원 비뇨기과 전문의를 수료하였습니다. 이후 지난 18년간 LJ 비뇨기과를 운영하면서 3M 음경 확대와 추가 진피 조루 수술에 관한 50차례 이상의 국제학회 발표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세계 성기능학회, 유럽 성기능학회, 아태 성기능학회, 세계 성학회, 세계 남성학회, 유럽 성학회, 북미 성기능학회, 미국 비뇨기과 학회 등 세계적인 권위의 학회를 망라하여 LJ 의료진은 전문가들로부터 인정받아왔습니다. LJ비뇨기과 저장 진피 3M 확대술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외모적으로나 촉감적으로 결과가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두 번째, 안전한 범위 안에서 최대의 확대 효과를 내고 평생 동안 확대 효과는 유지됩니다. 세 번째, 발기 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네 번째, 함몰 음경을 확실히 해결하여 외모적으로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 다층 박리 기법이라는 LJ 의료진이 세계 최초로 발표한 수술 기법으로 턱짐 현상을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7번째 발표를 살펴보겠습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개최된 2012년 유럽 성기능학회 ESSM에서 LJ비뇨기과 의료진은 3M 음경 확대 수술법의 보고라는 제목으로 발표하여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국내 의료진으로서는 최초이자 전무후무한 수상 실적입니다. 3M 확대술의 안전성, 자연스러움, 탁월한 수술 효과가 수상 이유들이었습니다.
LJ비뇨기과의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이 개발, 시행된 이후 2000년대 초 이전 현수인대 차단 방식의 부작용은 모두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LJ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은 절대적으로 안전하고 길이 연장 효과가 탁월하여 함몰 음경 교정의 획기적인 변화를 이루어냈습니다. 지금은 선진국의 대부분 의사들이 이 수술 기법을 바탕으로 길이 연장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국내의 타 의료진들은 효과가 떨어지는 과거 수술 기법을 적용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0번째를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성기능학회 ESSM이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개최되었고, 여기서 LJ비뇨기과 의료진은 조루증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과 이에 대한 치료 방법, 그리고 조루수술법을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의 추가 진피 조루수술의 기본 바탕이 되는 중요한 발표 내용으로 인정받았습니다. LJ가 개발하여 세계에서 처음으로 발표한 Multi-Layer Dissection Technique, 다층 박리 수술 기법은 근본적으로 진피의 턱짐 현상을 완벽하게 해결한 수술 기법으로 귀두의 테두리 아래까지 삽입한 진피를 정확히 위치시켜 매우 결과가 자연스럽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수술 기법은 필수적인 수술 기법이지만 아직 제대로 시행하는 병원이 LJ 외에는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